<laughs>
자, 집지 마! <laughs> 집어! 오!
어우.
막상 막하세요, 두 분이. 자, 김원희 하나 집으셨으므로 플러스 10점. 자, 긴장을 늦추시면 안 돼요. 제가 언제 무슨 말을 할지 몰라요. 집어!
아, 안 되겠는데.
<laughs>
어렵다.
자, 이제 세 판이 남았습니다. 네. 집지 마! 집어! 좋아요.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막상 막합니다. 예. 잘못 찝는 게 없어요. 예. 이거 거의 뭐, 네, 장난 아닙니다. 지금 두 판 남았습니다. 어떻게 긴장의 끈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, 두 분. 아셨죠?
예.
집어!
어우.
자, 마지막 한 판 남았습니다. 집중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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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!
이거 원래 마이너스 가야 되는데.
집어!